라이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중형 스포츠 바이크 시장에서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있는 한국산 명작 하이효성 GT-R 육백오십 프로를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외관 디자인부터 성능, 안전 기능, 특장점, 가격, 그리고 최종 결론까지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그아르 육백오십 프로는 full fairing 디자인으로 스포츠 바이크의 정통 스타일을 그대로 이어받았습니다. 전면의 날카로운 dual 헤드라이트는 공격적인 인상을 주며 유선형 fairing은 전체적으로 날렵하고 역동적인 느낌을 줍니다. 근육질의 연료 탱크는 라이더의 무릎 그립을 돕고 시각적으로도 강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대담한 그래픽과 투톤 컬러 디자인, 날렵한 tail 디자인의 통합형 엘이디 tail lamp까지 전체적으로 고성능 머신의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낮게 위치한 clip-on handlebar와 rear set step은 스포티한 라이딩 자세를 유도합니다. 실내 또는 콕핏 구성은 심플하고 라이더 중심으로 설계되었습니다. 계기판은 아날로그와 디지털이 혼합된 형태로 큼직한 아날로그 타코미터와 함께 속도, 기어 표시, 주행거리, 연료 게이지 등이 디지털로 표시됩니다. 스위치와 그립의 품질은 준수하며 기능적으로도 직관적입니다. 라이더 시트는 다소 단단하고 높게 설정되어 있어 스포츠 라이딩에 적합하며 동승자용 시트는 짧은 거리용에 적합한 수준입니다. 사이드 미러는 시야 확보가 무난하며 핸들 포지션은 전형적인 슈퍼스포츠 바이크 느낌을 줍니다. 성능 부분에서는 그아르 육백오십 프로는 육백사십칠 세제곱센티미터 수랭식 V-twin DOHC 엔진을 탑재하고 있으며 연료 분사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최대 출력은 약 칠십사 마력, 최대 토크는 약 육십이 뉴턴미터로 중속 영역에서의 가속 성능이 매우 우수합니다. 독특한 V-twin 사운드와 함께 민첩한 반응성을 제공하며 일상 주행은 물론 주말 라이딩에서도 충분한 즐거움을 줍니다. 육 단 수동 변속기는 부드럽게 작동하며 최고 속도는 약 시속 이백십 킬로미터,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은 약 육 초 정도입니다. 긴 휠베이스와 견고한 프레임 덕분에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감이 돋보입니다. 서스펜션은 전면에 사십일 밀리미터 도립식 포크, 후면에는 preload 조절 가능한 모노쇼크가 장착되어 있으며 전반적으로 단단하게 세팅되어 코너링 성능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다만 일반 도로에서의 승차감은 다소 단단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브레이크 시스템은 전면 dual 삼백 밀리미터 디스크와 이 피스톤 캘리퍼, 후면 이백삼십 밀리미터 디스크를 갖추고 있어 제동력은 충분하지만 에이비에스는 제공되지 않습니다. 안전 기능 측면에서는 기본적인 구성입니다. High beam pass 스위치, 엔진 컷 오프 스위치, 밝은 엘이디 tail lamp 등은 기본으로 제공되지만 에이비에스, traction control, 주행 모드 등 첨단 전자 시스템은 탑재되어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초보보다는 어느 정도 숙련된 라이더에게 더 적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기계적인 단순함과 직관적인 조작을 선호하는 라이더들에게는 오히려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GT-R 육백오십 프로만의 강점으로는 먼저 V-twin 엔진을 탑재한 점을 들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중형 바이크가 병렬 트윈을 사용하는 데 비해 그아르은 독특한 엔진 레이아웃을 통해 차별화된 주행 감성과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또한 이 모델은 풀사이즈 스포츠 바이크 느낌을 제공해 시각적으로 매우 강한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차체의 크기와 디자인만 보면 리터급 바이크에 버금가는 인상을 줍니다. 삼백에서 사백 세제곱센티미터에서 업그레이드를 원하는 라이더에게 훌륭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가격 면에서는 경쟁력이 뛰어납니다. GT-R 육백오십 프로는 국가별 세금에 따라 다르지만 기본 가격은 약 유에스디 육천오백에서 칠천 수준입니다. 일본이나 유럽 브랜드에 비해 훨씬 저렴하면서도 유사한 출력과 디자인을 제공하기 때문에 합리적인 가격으로 스포츠 바이크를 소유하고 싶은 라이더에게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결론적으로 하이효성 GT-R 육백오십 프로는 첨단 전자 기능은 부족하지만 강력한 성능과 독특한 캐릭터, 뛰어난 외관 디자인을 갖춘 실속 있는 스포츠 바이크입니다. 기계적 완성도와 단순함, 그리고 가격 대비 성능에서 확실한 존재감을 발휘하는 모델입니다. 전자장비보다 라이딩 자체를 중시하는 라이더라면 큰 만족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전운전 하세요.